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일 주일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복된 성일 우리에게 주시고 예배 드릴 수 있는 건강한 정신과 맑은 정신, 은혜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주께서 주시는 그 귀한 사랑을 이 예배를 통해서 더 깊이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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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가 이십구 장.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만문을 열어라. 할렐루야 아멘. 오 나를 울려라. 할렐루야 아멘. 인도자 되시며 친구가 되신 주 그 사랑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찬양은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구름한 집에서 주 은총 기리며 늘 찬송 부르자. 할렐루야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극히 사랑해 주셔서 택한 백성 삼으시고 오늘도 그 삶을 주 앞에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영광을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먼저 소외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주께서 들으시고 병으로 말미암아 물질로 말미암아 인간 관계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로 소외된 모든 분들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저들의 상처와 아픔과 고통을 어루만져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병상에서 고통받는 내 사랑하는 환우분들을 주님 기억해 주시고 저들의 모든 상처와 아픔을 주님께서 만져주심으로 말미암아 저들이 위로받고 새로운 평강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또 부족한 종과 관계를 맺고 있는 우리 친구들이 있습니다. 우리 시토스 또 우리 한마음의 예담의 모든 친구들을 주님 기억해 주시고 이제 하나님 앞에 한, 한 사람 한 사람 부름을 받고 있는데 하나님 저들에게도 강건한 힘을 허락해 주셔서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음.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큰 힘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게 하시고 새로운 평강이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우리가 사상적으로 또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온전한 정신을 갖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이 나라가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고 삼일운동 때 적은 그 수요가 기독교인들이 많았는데 오늘 이 시대 속에서도 그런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속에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영광 나타내시고 우리가 그로 말미암아 아멘으로 화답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드려지는 예물을 축복하시고 은혜 덧입혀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서 십일 장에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십일 장 우리 찾았으면 십일 장 십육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비아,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할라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에 바알가까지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으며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기브온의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들이 마음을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그때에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라고 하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본장은 이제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이제 여리고성을 점령하고 아이성 점령하고 가나안 땅 중부를 점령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북부, 남부, 서쪽, 지중해 쪽이죠. 그 동쪽 어, 이쪽을 전체 다 이래 에, 점령을 하고 어, 점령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 여호수아에게 말씀한 대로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한 것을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그대로 전했듯이 그 말씀대로 그 명령대로 행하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 이, 예, 이제 보면은 이 본문에 보면은 전 지역을 다 점령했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다 어, 행했다. 예, 이십 절에 보면 그렇잖아요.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고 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십이 절 보면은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만 남겼더라. 그리고 나머지는 다 점령을 하고 그 지역에 있는 모든 그 부족들, 그 잡족들이죠. 이런 족속들을 다 몰아내고 죽이고 다 멸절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이렇게 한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가나안 족속들과 같이 화친하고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 족속들이 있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순수성을 잃어버리고 그들이 그것과 짝해서 살 수, 예, 예, 짝하여 살면서 그 하나님께 주신 그 율법의 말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거역하여 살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거예요. 우리가 역사를 이렇게 보게 되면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다 점령을 했죠. 점령하고 난 다음에 이십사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지도자들 불러놓고 얘기를 합니다. 너, 너희 나와 우리 가족은 하나님만 온전히 섬기겠다. 너희들이 이제 이 가나안 땅에 살면서 하나님만 섬기고 살아야지 다른 거 섬기고 살면 안 된다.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사사기에 한번 보세요. 그 내용을 보면 그들이 하나님만 섬기고 사는 게 아니라 그 가나안 땅에 있었던 부족들, 일군 남, 남았던 이 부족들이 어떻게 해요? 그들 물 길러다 주고 뭐 일, 일을 시키고 그 일 하니까 하면 다 그대로 하니까 너무 편했어요. 그래서 그 부족들 가운데 다 없애라고 하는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놔두니까 그들이 결국 옆구리에 가시가 돼가지고 사사기에 사백이십여 년 가까이를 굉장한 고통을 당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나라도 없이 민족만 예, 존재하고 나라가 세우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결국 사울, 다윗, 솔로몬 때 나라가 이제 세워지게 되는 그런 예, 역사를 우리가 예, 볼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이 모든 땅을 점령하고 난 다음에는 그 땅에 있는 부족들을 전부 멸절해서 없애라. 예, 없애라고 하는 게. 예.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이 이제 다시 그 부족들과 같이 짝해서 살 수, 예, 살면서 하나님을 떠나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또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그 명령을 했고 여호수아가, 여호수아가 그 명령을 받고 가나안 땅 전체를 다 어, 점령을 하고 난 이후에, 자, 이십삼 절에 보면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의 전쟁이 그쳤다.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한 대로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그 말씀, 명령을 했는데 여호수아가 그 말씀한 대로 그대로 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진정한 평화가 오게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호수아가 죽고 난 다음에는 어떻게 됩니까?
이 명령을 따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뭐 거기 저 잡족들 여러 부족들을 갖다가 다 이렇게 자기들 뭐 심부름시키고 뭐 하는 물길로 오게 하고 이런 걸 하니까 좋아가지고 그대로 놔뒀는데, 그 사사기의 역사를 보게 되면 그들에게 그 부족들이 이제 옆구리에 가시가 돼가지고 굉장한 고통을 주고 아픔을 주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전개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신앙생활 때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개인적으로나 혹은 가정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어떤 교회적으로나 민족적으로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일이 있다고 하면 그것을 과감하게 버려야 돼. 잘라내고 없애버리고 과감하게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지 않으면 결국 그 부, 그 옆에 있는 사람들, 그 가족 내에서도 또 그 어떤 공동체 내에서도 교회 내에서도 그것을 없애지 않으면 결국 그 없애지 않는 그것 때문에 많은 화를 당하게 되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결론을 가지고, 예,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주지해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되는 그 삶을 하나님께서 이미 이 여러 그 구약의 지도자들, 신약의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 그 거치장스러운 것들은, 그 자기에게 걸림이 되는 그 것들은 다 제거하라는 거예요. 싹 없애라라고 하는 거예요. 없애지 않으면 결국 그것이 자기를 발목을 잡아서 넘어뜨리게 하고 결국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지 못하게 하는 그런 거예요. 그 육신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마찬가지입니다. 그걸 다 제, 그 없애는 거, 그걸 자기의 몸에서 영, 그 영혼에서 그걸 제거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 사도 같은 경우도 보면 우리의 육신의 생각과 성령의 생각을 이렇게 했죠. 근데 육신의 생각이 지배를 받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수 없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를 한번 찾아보시면 그대로, 그대로 나와 있어요. 자, 갈라디아서 삼, 예, 오 장 십육 절 이하에 보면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그랬어요. 현저하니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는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 아주 중요한 얘기죠.
우리가 우리의 육체라든지 영혼이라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면 하나님의 그 완전한 뭐 그 지배 아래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육신은 뭐예요? 어떻게 해요? 그 지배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자꾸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빗나가게 하는 거예요. 제가 이 목회를 하면서 그런 분을 봤습니다만은 교회에서 은혜를 받아요. 근데 집에 가서는 뭐냐, 알코올 중독이 돼가지고 빠져 있어요. 절어 있어요. 심방 가서 보면은 어떨 때는 그냥 뭐, 예? 그냥 알, 그, 이, 술에 취해, 취해 있는 상태로 말을 막 해로 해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술 먹은 그 자체를 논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런 것들을 갖다 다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다 그러게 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 예? 하지 말아야 돼요. 술이 나쁜 거죠. 술 취하지 말라, 방탕한 것이니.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와가지고 그 처음에 우리 조선 말기부터 쭉 보게 되면 뭐 술을 너무 많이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술, 담배 이걸 그 금하게 하는 것이 기독교예요. 그 뭐 술 먹었느냐 담배 먹었느냐 이게 지옥 가느냐 천국 가느냐 그런 문제는 아니었지만은 그걸 금했던 거예요. 그래서 교인이 되면은 그걸 금하는 거예요. 안 먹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갖다가 받아들여 가지고 아이 뭐, 뭐, 내, 뭐, 나는 좀 괜찮은데 뭐 해야 돼. 그렇게 되면 그 결국 어때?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부족한, 부적합한 삶을 사는 것이죠. 그거 있게 될 때 신앙생활 바로 하겠어요? 신앙생활 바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뭐 술에 대한 거 얘기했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호색하는 일, 뭐 이렇게 탐욕을 갖는 일, 이런 것들도 하나님의 자녀로서는 그건 뭐예요? 다 없애야 되는 거예요. 몰아내야 되는 거예요. 자기의 육체 내 영적으로 그런 생각이 지배하고 있다면 예수의 이름으로 다 그걸 뭐예요? 물리쳐야 된다. 없애야 된다. 그래서 심령이 깨끗하게 되는데. 그래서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 얘기, 아니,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 얘기를 한 것은 갈라디아 교인들 가운데는 그 많은 유대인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생활 습관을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교회로. 그리고 교회에 들어왔으면 그걸 완전히 없애야 되는데 없애지 않아요. 육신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기합니다마는 그런 육체적인 생각을 가지고 지배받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바울은 이런 문제도 고린도 교인들에게도 얘기했죠. 자, 로마 교인, 로마에 있는 살고 있는 교인들에게도 그런 얘기를 편지를 써서 보낸 게 로마, 로마서예요. 로마서 칠 장에 보세요. 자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그늘에서 나를 건져줄 것인가?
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는데 내 육신으로는 세상의 법을 좋아하는도다. 그래서 자기를 탄식하고 있는 거예요. 성직자라고 해가지고 한 번 딱 믿으면 구원받죠. 그런데 그 성직자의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늘 이렇게 충만돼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사람이 배고프고 어려움 당하고 되면 그 뭐 남의 그, 그, 그 먹고 싶은 마음, 어? 음식을 물을 도둑질해서 먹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이죠. 그걸 갖다 잘라내야 하는데 잘라내지 못하죠. 예? 정욕적인 생각. 이런 것들 때문에 바울 사도도 그렇게 우리가 위대한 그런 바울 사도지만은 평생을 그는 목회, 사역을 하면서 이런 고뇌 속에 살았는 거예요. 육체적으로는 세상에 그 있는 것을 좋아하는 거예요. 마음으로는 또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갈등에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고 탄식을 하면서 그 문제의 해결점은 어디 있느냐? 로마서 팔 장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성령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느니라고. 성령의 지배를 받게 되면 그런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다고 로마서 팔 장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전체를 점령하고 난 이후에 잔재되어 있을 그러한 육체적인 것, 영적인 그런 생각 속에 잔재되어 있을 그런 모든 것을 깨끗이 뭐예요? 청소하라, 없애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에게 그것을 고통스럽게 할 것이다. 자, 신앙생활하면서 한번 우리가 예수를 영접하고 자녀가 되면 완전히 하나님 나라로 완전히 지배를 받죠. 근데 그 생활로 우리가 하나님 부르심 받을 때까지 계속 지속할 수 있는가? 그건 그렇지 않아요. 누구에게든지. 바울 사도도 그렇게 신실하게 하나님을 그 사랑하고 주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랬지만은 그는 평생 이런 갈등 속에서 로마서에서 고백한 대로 그런 갈등 속에서 살았어요. 근데 그 문제의 해결은 누구냐? 성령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내주함으로 말미암아 그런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오늘 저에게도 이 문제는 이런 숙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눈 감는 순간까지 항상 하나님의 백성 자녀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나를 정화시킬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생수의 도입, 받아들이는 것. 그게 뭐냐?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을 통해서 성령의 내주를 통해서 그 역사를 계속 이뤄나는. 그 마지막 눈 감는 그 순간에 정말 주님이 나를 부르시고 그 부르심 현장까지 이를, 이를까지 우리는 그 생각을 잊지 않고 계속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런 일을 계속하기 위해서는 그, 유, 그 윤활유가 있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성령의 내주, 이걸 통해서 할 수 있어요. 저도 차를 이렇게 막 오래 이렇게 끌어봅니다만은 참 우리나라 차 잘 만들어내죠. 잘 만들어내는데 거기에 뭐예요? 엔진 오일, 미션 오일, 이런 뭐 힐타 무슨 이렇게 초크 이런 걸 그 제때 갈아주지 않으면 망가져 버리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 믿고 사는 이 삶 속에서 우리의 이 엔진 오일, 미션 오일 이런 뭐 여러 가지 이런 있는 그 갈아줘야 되는 부분들은 갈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에게 갈아, 우리의 이 영적인 윤활유 같은 부분, 부분은 뭔가? 성경 말씀이고 그 성경 말씀이 원유와 같은 거예요. 그걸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걸 갖다가 원활하게 하는 것은 누가 하는 거예요? 성령의 작동에 의해서 그걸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그 일을 성령께서 하시는 사역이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꼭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영적인 가나안 땅을, 땅을 우리의 몸, 우리의 영, 이걸 갖다가 차지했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부분 속에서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는 윤활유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성경 말씀과 성령의 도우심이 계속 존재, 계속 돼야만 우리가 그 영적으로 건강한 삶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성경이 없다면 그거 할 수 있을까요? 없잖아요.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여호와 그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모세가 그 말씀을 순종해 따랐고, 그래서 그 지도자로서의 후계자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완전히 점령할 수 있었던 그 이유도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준 그 말씀을 통해서 그 계명을 통해서 그들이 그 역사를 지탱해 나갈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어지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성경의 말씀이 없었고 성령의 역사가 없었다고 하면 전혀 불가능한 일이죠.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감사하는 것은 우리에게 이 육십육 권의 성경을 주셔서 오늘 또 우리가 뭐예요? 쓰다가 완전히 뭐 이렇게 에, 에, 기름이 부패되고 다 됐다고 하면 갈아치우는 거예요. 예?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서 또 그것을 작동할 수 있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원활하게 나를 갖다가 에, 에, 그, 그, 그 윤활적인 역할을 통해서 나를 잘 움직일 수, 예, 움직일 수 있도록 우리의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면서 어, 내 마지막 그 순간까지, 주님이 부르신 그 순간까지 예, 작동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늘 예, 하나님께 바로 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것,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그대로 순종했고 모세가 가나안 땅 전 지역을 점령한 이후에 맨 끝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다 열두 지파에게 나눠주고 난 다음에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라고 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히 지배를 받게 되면 거기에는 진정한 평안만 오게 되는 거예요. 평화, 평화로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은혜의 선물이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주지하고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우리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이 육체 속에 찌들어버린 모든 그 죄악들을 주의 주님의 그 성령의 윤활유로 기름, 기름 부음을 받아 우리가 새롭게 되는 아름다운 삶의 역사를 갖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육체 전체의 영적인 가나안 땅을 지배하게, 점령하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따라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종종 세상적인 생각과 또 세상적인 정욕과 세상적인 모든 안목을 가지고 우리의 이 육체와 영을 괴롭힐 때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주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읽고 또 그 말씀 속에 역사하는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이 민족 위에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이 민족이 진정한 평안 속에 영적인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한 그런 은혜와 은혜와 역사를 베풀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함께해 주실 줄을 믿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